이은이 발바람 정말 조금 약간 동떨어지게 지금 다 벗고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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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쩌다 보니 약간 섹시 발랄한 분위기였습니다. 이 곡을 또 한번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ill the end, get out of my way.
아주 좋습니다. 이 곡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이 곡은요. 발에 불나도록 뛰어보자.
춥다니까 자켓 추워서.
추워서 자켓 줬어?
Oh, so sweet.
So sweet.
우리 용복이 감기 걸리면 어떡하나?
자, 보여주세요.
다시
저희 강박 이제 Escape 뭐 이런 내용입니다. 뭐 막 추운 그대를 위해 옷을 벗어드리는.
예?
예?
네, 거짓말이고요. Escape 이제 강박 시리즈
그 뭐냐, 저희가 이번에 또 저희 두오로 또 Escape를 만들었는데 마지막이긴 하지만 그래도 언젠가 또 방찬 현진 두오로 또 돌아오지 않을까.
강박 3 하셔야 돼요.
네,
강박 2 이번 Escape는 살짝 뭔가 좀 서사가 담겨져 있잖아요. 3는 그냥 섹시한 곡, 그냥 이제 좀 야한 그런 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아무튼 네, Escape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영화 한 편 같은 장면이었죠. 네. 승민 and 리노.
네.
리노 형, 리노 형 여기 센터로 와서 소개해야지.
방금 뭐라 그랬어요?
리노 형, 네, 리노 형.
리노 형이라 그랬죠? 귀가 잘못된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떼창을 한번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리노 승민의 시네마였습니다.
네, 마지막이니까 곡 설명을 좀 제대로 드리자면요. 시네마라는 곡은 A라는 존재의 곁에 아무것도 없을 때 B라는 존재가 걸어 들어오게 되고 같이 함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내용을 좀 담아보고 싶었는데요. 그 이야기가 마치 저희 스트레이키즈가 스테이랑 함께 이 dominATE 투어를 전 세계로 이렇게 쭉 뻗어나가면서 같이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좀 담으면서 리노 형이랑 이렇게 부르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인데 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좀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좋으셨나요? 즐겨주셨다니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우리 리노 형은 어떠세요?
네, 이 시네마라는 곡으로 전 세계를 돌았죠, 저희가.
맞습니다.
승민이와 저의 1년짜리 추억이고요.
추억.
뭐 이게 슬픈 말이에요? 왜 아우라는 소리가 나와요? 1년짜리 추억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 시원합니다.
섭섭이는 어디 갔어요?
시원합니다는 이제 살짝 시원.
이게
날씨가요. 아우, 날씨가 너무 시원하네, 그죠?
이게 진짜 유난이었나요?
아, 그러네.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 섭섭이 빠진 거잖아요.
네, 저도 이렇게 리노 형이랑 둘이서 목소리로 좀 이렇게 스테이를 가득 채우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네마 무대였던 것 같아요.
섭섭이, 그죠?
이제 가슴속에 가득 이 무대 묻어두고 다시 또 다음 무대를 향해 달려보겠습니다.
네, 승민 씨, 리노 씨, 이혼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은 이제 완벽한 이혼을 했습니다.
자, 네, 그리고 새 앨범 카르마의 타이틀곡 세레머니에 이어서 저희가 반전, 하프타임 무대 그리고 삐처리 무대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좋으셨나요? 힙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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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창빈이 형이 오늘을 위해서 딱 그 몇 초를 위해 네, 이 어떻게 보면 약속을 지킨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옆에서 지켜봤을 때. 근데 이게 오늘 무대에서 카메라 실수가 있었는지 아까 제대로 송출이 안 돼서 너무너무 아쉽거든요. 근데 네, 다시 보여달라는 건 아니고 네, 더 선명해질 창빈이 형의 복근을 위해서 그러면은 안 됩니다.
네.
네.
아, 이거 날씨가 너무
너무
보.
날씨가 너무 추워. 날씨가 너무 추워.
있는데 있어.
오.
네, 봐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형 근데 그렇게 따지면 저도 있어요.
봐봐요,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나 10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10개까지 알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준비해봤고요. 우리 스테이가
더 선명하게 담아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창의가
아니. 여러분들 이미 저기 어디야 여러 가지의 이제 SNS에 박제가 많이 됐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아쉽네요. 네.
그래서 상당히 집에 들어갔는데 이제
네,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네, 다음 기약할게요.
아, 그리고 <laughs> 우리 스테이를 위해서 사자탈과 드론쇼를 이렇게 준비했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좋아요.
아, 저희도 어제 영상 봤는데 진짜 멋있더라고요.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맞아.
호랑이 이렇게 나오면서
와, 이거 약간 그 3D처럼 이렇게 도는 게.
아, 맞아요, 맞아요.
와.
아, 대박이었어요.
네,
사자탈 해주신 이 분들도 너무 열심히 준비해 주셨거든요.
아, 그치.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Yes. 이렇게 스트레이키즈 콘서트에 드론쇼까지 나오고 참 많은 길을 걸어온 것 같습니다. 저희 진짜.
맞아, 진짜로. 맞아. 네, 그리고 진짜 저희가 정말 이번 투어를 통해서 정말 많은 무대들을 해왔잖아요.
자.
많은 무대들을 해왔는데 이렇게 아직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 한국에서 저희가 이렇게 큰 스타디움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 것 같아요. 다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런 만큼 드론쇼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연출과 함께 많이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족하셨나요?